아이씨, 다 까졌어, 진짜. 언니.
그까짓 핸드폰 때문에 이랬다는 게 말이 돼?
쟤들이 그랬단 말이야. 핸드폰도 없는 고아라고.
사실이잖아. 핸드폰 없는 고아 다 사실 아니야? 하지만 그거 네가 만든 인생 아니잖아. 널 무책임하게 보육원에 맡긴 엄마 아빠 인생이라고. 잘난 엄마 아빠 때문에, 널 버린 엄마 아빠 때문에, 미워 죽겠는 엄마 아빠 때문에 술 먹고 학교 안 가고 친구들이랑 싸움해서 경찰서 오는 게 그게 무슨 의미가 있니? 싸워도 그 사람들 위해서 싸우지 말고 널 위해서 싸우라고. 핸드폰 갖고 싶지 않아? 네 힘으로? 더럽고 엿같은 세상에 복수하고 싶지 않냐고. 널 고아로 만든 세상에.
어떡해? 우리가 뭘 어떡해? 관심도 없고 쳐다도 안 봐주는 세상에 우리가 뭘 어떻게 복수를 해?
세상은 거울이야. 네가 세상한테 침 뱉고 욕하면 세상도 너한테 침 뱉고 욕할 거고, 네가 웃으면 세상도 웃어줄 거야, 틀림없이. 더러운 세상이 널 따라서 웃게 만들면 그게 바로 복수야. 수민아, 생일 축하해. 언니가 바빠서 직접 전해주지 못할 것 같아서 너무 서운해하지 마. 대신 최신형이야. 비싼 거. 그동안 네가 언니 말도 잘 듣고 너무 착해서 고마워서 주는 거야. 그러니까 네 힘으로 산 거 맞아. <clears throat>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우리 수민이 생일 축하합니다. 수민아 사랑해.